2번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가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을 때 점 P에 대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 T가 5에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 자, T가 5일 때 봅시다. 자, 속도가 양의 값이었다가 예전에 양의 값입니다. 그럼 방향이 바꾼 게 아니라 정지했다가 순간적인 정지했다가 다시 출발했습니다. 방향이 바뀐 것은 아니라는 거죠. 자, 0에서 6 사이에서 운동 방향이 세 번 바뀐다. 자, 운동 방향이 바뀌려면 속도가 이렇게 양의 값에서 음의 값으로 가거나 음의 값에서 양의 값으로 가야 됩니다. 자, 여기 바뀌었고요. 여기 바뀌었죠. 자, 두 번 바뀌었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시각 2에서 4 사이에서 수직선 위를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자, 2에서 4까지는 속도가 음수죠. 그래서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맞습니다. 자, 4에서 6까지에서 속도는 증가한다. 자, 4에서 6까지는 속도가 증가했다, 감소했다, 다시 증가하기 때문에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바로 디귿만 맞겠습니다.